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1월 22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입니다. 예, 닭은 닭인데 푸른 닭이 나타났네요. 자, 오늘 동해안은 아주 바람이 아주 세차게 불었습니다. 밤사이에 예, 비바람이 아주 몰아쳤고요. 이제는 아침 기운이 좀 이렇게 맑아졌는 그런 푸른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영일대 해수욕장이고요. 자, 오늘 쥐띠 약간의 파살이 있죠. 그렇죠? 시비 구설 좀 주의하시고요. 소띠는 만사형통이 되겠죠. 이사라든가 수술이라든가 나가던 돈 나갔던 님이 들어오는 그런 운이라서 연애운도 좋고 제조업, 예, 사업운, 금전운 모든 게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범띠도 약간 입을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입 조심하시고 구설수 좀 주의하시고요. 토끼띠도 약간 충살이 있습니다. 그죠? 시비 구설 주의하시고 대중교통 이용하시고요. 주식, 펀드, 코인 조심하시고 보시핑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용띠도 만사형통이죠. 모든 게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뱀띠도 만사형통이죠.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오늘은 투자운도 좋습니다. 자, 말띠도 오늘 훌륭한 연애운이 있죠. 그죠? 아주 아름답고 멋있는 남자를 만나는, 상남자를 만나는 그런 운이 되겠죠. 아주 좋습니다. 양띠도 오늘 무난한 하루가 되겠죠. 만사형통이 되겠습니다. 문서운이 들어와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겠습니다. 이사도 좋고요. 수술도 좋고요. 예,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시기 바랍니다. 원숭이띠도 모든 일이 이루어집니다. 동호회라든가 주변의 친구, 우정이 도토고요. 멘토가 나타나는 그런 운이 되겠죠. 닭띠도 약간의 파살이 있으니까 시비 구설 주의하시고 주변에 권유, 회유, 돈거래 절대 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보시핑 절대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무거나 링크 절대 누르지 마시고요. 필자도 옆전에 한번 당할 뻔했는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좋으면 혼자 하지, 그죠? 요즘은 이렇게 뭐 폰으로 권유할 일이 없죠, 사실은. 예, 그래서 좋은 거는 꼭 확인을 해 보시고 이렇게 누르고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개띠도 만사 형통입니다. 모든 일이 순조로운 하루가 되겠어. 예, 모든 일이 아주 술술 풀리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돼지띠도 무난한 하루가 되겠고요. 모든 일이 이루어지겠습니다. 연애도 건강도 수술도 이사도 하셔도 되는 그런 일이고요. 오늘 연애운도 상당히 있고 제조업, 예, 오늘 사업은 금전은 모든 일이 훌륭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월요일 크게 시작하는 하루 되고요. 건강하고 또 아름답고 웃는 일주일이 되시길 바라면서 하루를 참으면 백날이 편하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오늘 또 이렇게 다채로운 또 영상, 쇼츠 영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분 미만의 영상을 쇼츠라 그러죠. 팔봉쌤TV의 쇼츠 영상에 수많은 영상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또 트로트 좋아하시는 분들 트로트 음악도 상당히 많이 올려놓고 있습니다. 쇼츠 그것을 꼭 이렇게 한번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시청해 대단히 감사하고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팔봉쌤입니다.